봉투 봤는데 이렇게 보니까 박진웅 거야. 헉! 나 순간 어? 하고 이렇게 보니까 연기점 팀장님이 제 욕 많이 했죠. <laughs> 맨날 이름만 듣던 인간들 다 모이니까 원래 알던 사이처럼 막 반가워가지고 실수하는데 <laughs> 아, 장례식장이 이런 맛이 있구나.
내가 그랬지. 이빨 하나하나에도 못됐음 못됐음이라고 써있다는 여자 이쁘다고. 나 기정이 누나 회사 사람들 무리해서 딱 집었어. 저 여자다. 내가 누나한테 이빨 하나하나에도 못됐음 못됐음 저 여자죠? 맞죠? 그러니까 어 걸린 거지. 여태 날조를 했다는 거. 어? <laughs>
<clears throat> 난 우리 엄마 돌아가셨을 때보다도 아주머니 돌아가신 게 더 황당한 것 같아. 전혀 예상을 못했어서 그런가 하네.
났으니 가는 거 당연한 건데 다들 적당한 때에 가면은 얼마나 좋을까?
적당한 때가 언젠데?
팔십?
야, 팔십 대 봐라. 옛날에 우리 할아버지 맨날 꼬부랑 노인네들 보면서 저렇게까지 오래 사는 건 아닌 것 같다고. 자긴 팔십까지만 살 거라고. 나 팔십 대던 해. 어? 할아버지 오래 돌아가셔야 되는데? 그랬더니 그건 아니다. <laughs> 그렇게 오 년씩 연장해서 구십까지 가시더니 뭐 그때도 아직 아닌 것 같으시다고.
시스템적으로 모든 인간이 다 같이 백 세 찍고, 응? 다 같이 아웃하는 거면은.
그럼 난 구십구 세 때 동맹군 만들어. 시스템을 파괴하라!
나는 시스템 피해서 도망쳐. 산으로! <laughs>
없다. 적당한 때가.